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오늘은 금장다육에서요 수제분들과 함께 할게요. 새 것들도 있고 지금 중고분들도 있습니다. 저 뒤편까지 있으니까 끝번까지 봐주시기 바랄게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자, 1번은요 흑사랑 선형분입니다. 자, 요거는 일단 종이컵을 제가 일단 다 놔둘 텐데요. 개수가 많고 좀 사이즈 좀 작은 애들 일일이 재기가 어려워서 종이컵을 놔둡니다. 일단 종이컵 지름이 7에서 7.5 정도 돼요. 일단 흑사랑 선형분. 자, 핑크색의 꽃이 이렇게 예쁘고 얘는 가운데 부분이 빵빵해서 실질적인 느낌이 더 사이즈가 큽니다. 자, 위에 입구 사이즈도 이렇게 보시고요. 자, 1번 흑사랑 선형입니다. 10,000원이고요. 요거는 딱 들어간 입구 사이즈 뭐 7.7 정도 되고, 그 다음에 가운데 빵빵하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을 재면 10cm 정도 됩니다. 1번 10,000원입니다. 2번은요 정습은 2종입니다. 자, 두 개 금액이 28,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모양이 참 예쁘게 나온 정스분입니다. 칼라도 두 가지 다 예쁘죠? 자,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합니다. 먼저 여기 오른쪽에 조금 사이즈가 조금 더 크긴 한데요. 보시면 10.5 정도 되고 높이가 10에서 높이가 10.5 정도 되는, 자, 정스분. 자, 2종이고요. 두 개 28,000원입니다. 3번은 금강분입니다. 두 개 15,000원에 갈게요. 자, 금강분이 참 깔끔하고 예쁘거든요. 칼라감도 여기 보시면 너무 깔끔하고 두 개가, 특히 또 요 금강은 사이즈가 제법 좀 있는 편이에요. 옆에 타원형으로 이렇게 생겼거든요. 자, 사이즈 보시면 9.5cm 나옵니다. 그 다음에 높이가 8cm 정도 돼요. 자, 3번 2종에 15,000원입니다. 4번은 자, 꽃들분입니다. 요거 사이즈가 제법 크고요. 요 화분 라인이 참 캐릭터도 그렇고 그림체가 참 예뻐요. 되게 귀엽잖아요. 자, 일단 4번은 사이즈가 이렇게 큽니다. 먼저 높이부터 보시면 10.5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외경으로 잴 때 사이즈가 14가 넘어가요. 자, 사이즈가 너무 좋고 색감도 산뜻하니. 자, 4번. 자, 요거 27,000원입니다. 자, 5번 꽃등분. 자, 요거는 24,000원입니다. 자, 왼쪽 거랑 비교를 해 주시면, 자, 느낌이, 자, 요런 화분이죠. 오른쪽 건 다리발도 있으면서 높이감이 살짝 더 있네요. 자, 높이가요, 거의 12cm 나오고요. 그 다음에 외경으로 쟀을 때 10.5cm입니다. 자, 요것도 캐릭터가 너무나 깜찍하고 만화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식재해 놓으면 되게 산뜻하겠죠? 5번 24,000원입니다. 6번은 본토분입니다. 본토분 17,000원이에요. 자, 요거는 높이가 11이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자, 요렇게 외경으로 볼게요. 12.5가 넘어갑니다. 사이즈가 큰 편이죠. 6번입니다. 요거 17,000원입니다.
7번 건희분입니다. 요거는 10,000원 갈게요. 요거는 또 새 거예요. 이게 20,000원에 판매가 되는 건희분이죠. 자, 높이를 보시면 13 됩니다. 외경으로 12.5cm예요. 7번 새 거고요. 10,000원입니다. 8번은 흑사랑분 2종입니다. 18,000원에 가고요. 요것도 사이즈 작은 애들이 아니고 보시면 사이즈 제법 있어요. 둘 다 예쁘죠? 자, 일단 높이부터 재면 왼쪽 게 8.5 정도 되고 오른쪽 게 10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외경으로 보시면 얘는 거의 10.5, 그 다음에 얘가 9가 살짝 넘어가네요. 자, 8번 흑사랑 2종 18,000원입니다. 9번요. 자, 요거는 설화분입니다. 설화분 2종이에요. 18,000원이고요. 요거 꽃 색상만 다르고 느낌이 같죠? 자, 높이가 11 살짝 넘어갑니까? 11. 그 다음에 자, 외경으로 보시면 9.5에서 10 사이 그 정도 됩니다. 9번 요 설화분도 이렇게 색상이나 이런 느낌이 되게 깨끗한 느낌이 드는 그런 화분이죠. 9번입니다. 자, 10번, 11번 요거는 둘 다 마멜분인데요. 같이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 비교해 주시면서 봐주세요. 자, 10번 마멜은 29,000원입니다. 높이감도 있고 사이즈도 좀 제법 있어요. 특히 마멜은 이렇게 잔잔한 꽃 너무 예쁘죠? 자, 10번부터 사이즈를 재보면 높이가 10.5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경을 재면 8.5cm. 자, 요게 10번 29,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자, 요거도 칼라 너무 깨끗하게 예쁘죠? 자, 11번은 23,000원입니다. 높이는 7.5에서 8 사이 되고, 그다음 외경으로 이렇게 재면 거의 8cm 정도 나옵니다. 11번 마멜은 23,000원입니다. 자, 12번은 자, 요거 도향분이에요. 색감이 살짝 좀 어둡게 나오는 것 같은데, 자, 도향분 요렇게 타원형으로 생겨서 사이즈가 큰 도향입니다. 요거는 개당 13,000원이에요. 지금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두 개를 세트로 하시게 되면 22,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사이즈 보겠습니다. 요게 12.5, 그 다음에 높이가 9cm 나옵니다. 자, 연한 베이지 톤에 꽃 들어가 있는 도향분 12번입니다. 13번은 소단분입니다. 요거는 8,000원 갈게요. 요 소단분도 너무 예뻐요. 소단분이. 또 사이즈도 또 작은 애들이 아니라서, 자, 일단은 높이부터, 높이는 종이컵하고 비슷하죠. 자, 높이가요, 팔이 살짝 넘어갑니다. 그리고 입구 사이즈 종이컵하고 비교해 주시고 9.5cm 됩니다. 13번 8,000원입니다. 14번요. 자, 요거는 플로아 공방입니다. 자, 플로아 공방 중에서 플로아는 좀 다리빨이 예뻐요. 자, 요 플로아 공방 금액은 15,000원입니다.
플라워도 작은 애들도 가격대가 있는 거 아시죠? 자, 입구 사이즈 이렇게 비교하도록 하고 14번입니다. 15,000원입니다. 15번은요. 자기야 공방입니다. 요거는 18,000원 갈게요. 사이즈 종이컵을 비교해주세요. 그리고 이 자기야도 은은한 느낌이 이렇게 있어서 화분은 되게 고급스러운, 자, 자기야가 자야분, 뭐 제가 잘못 썼네요. 자야분입니다. 자야분. 자, 요거 입구 사이즈도 이렇게 비교해 봅니다. 15번 18,000원입니다. 16번, 자, 요거는 은가비분입니다. 사이즈 비교해 주세요. 자, 높이가 10cm 되고요. 요거는 사각인데 외경으로 쟀을 때 8cm 정도 됩니다. 요 은가비도 되게 은은한 그런 느낌이 드는 화분이에요. 자, 16번 만원입니다. 17번은 14분 2종입니다. 자, 14분 2개 갈게요. 18,000원이고요. 높이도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시고, 자, 요 14분은 굉장히 귀엽잖아요. 14분. 자, 2개입니다. 위에 입구 사이즈 이렇게 비교하고요. 오른쪽에 살짝 좀 더 큰 느낌이 있죠. 17번 18,000원입니다. 18번은 자, 요거 눈이분입니다. 눈이분 요것도 새 거고요. 새 건데 13,000원에 갑니다. 높이는 자, 9cm 정도 되죠. 그 다음에 프릴 잡힌 쪽으로 사이즈가 10cm 나오는 눈이분 18번 13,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19번, 20번이 도란분이에요. 요거는 왼쪽 요 그림이 19번이고 그다음에 요 꽃 그림이 20번입니다. 금액은 15,000원에 갈게요. 얘네들은 사이즈가 좋아서 진짜 웬만하면 다 심겨요. 자, 13 나오죠, 높이가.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재면은 거의 보시면 12 정도 되거든요. 자, 19번이고 요 칼라. 그 다음에 20번입니다. 21번, 22번. 자, 요거는 너무나 깜찍한 홍시분입니다. 금액은 각 38,000원이고요. 먼저 요거 세트로 요거는 특히 요런 애들은 세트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일단 21번. 자, 요거 너무 이쁘잖아요. 이 홍시분. 자, 요 홍시분이고, 그 다음에 22번. 이것도 너무 깜찍하죠. 여기 22번입니다. 자, 위에 둥글게 프릴이 잡혀 있어요. 자, 사이즈를 보시면 11.5 됩니다. 자, 21번 홍시분, 22번 홍시분입니다. 23번 캔디분이고요. 자, 요거는 이것도 개당. 자, 개당 하시면 14,000원, 그 다음에 세트로 하시면 24,000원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림이 다르기 때문에 요게 23-1로 하고요. 요거를 23-2번 할게요. 1번, 2번. 그래서 요것도 새 거거든요. 이게 아마 2만원 할걸요? 2만원? 자, 요거 그래서 개당 14,000원. 사이즈 안 쟀군요. 세트는 24,000원. 자, 높이가 10.5 됩니다. 그 다음에 지름이 거의 7.5에서 8. 자, 23번이고요. 가격 보시고 단품으로 하실지 세트로 하실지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24번요. 자, 요거는 흑애분입니다. 2종이고요. 18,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이렇게 되고 이 흑애분도 느낌 있어요. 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 옐로우톤 하나, 이렇게 두 개 갑니다. 자, 높이감이 살짝씩은 좀 다른데 8.5에서 9 정도 그 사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입구 사이즈 종이컵보다는 크죠? 일단 재보면 자, 8.5 정도 됩니다. 24번입니다. 25번, 26번, 27번. 자, 요거는 명화분이죠. 요거는 새 거고요. 새 건데, 자, 칼라가 다 달라서 이렇게 따로따로 번호를 붙였는데, 자, 이것도 새 건데, 이게 아마 만 몇천 원 할 거예요. 자, 근데 7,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5번 요 칼라, 26번, 27번입니다. 자, 높이는요, 12.5에서 13 사이. 그 다음에, 자, 지름이 거의 11.5 됩니다. 25, 26, 27번입니다. 28번은 손물레분 2종입니다. 왼쪽, 오른쪽 둘 다 손물레분이에요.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가 제법 좋죠. 높이가요 9.5cm, 오른쪽에 9.5cm 되고, 그다음 지름을 보시면 얘가 10.5, 그 다음에 사각도 12 살짝 넘어가네요. 자, 28번 손물레 2종입니다. 29번, 30번 요 같이 볼게요. 요게 뭐냐면 호프 공방이거든요. 호프 공방 속박이 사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되게 가격대가 꽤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29번 사이즈를 보시면 두 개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29번은 38,000원, 30번은 32,000원입니다. 자, 보시면 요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30번. 자, 사이즈 볼게요. 높이부터 보시면 8하고 9하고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29번 같은 경우에는 외경으로 11, 그 다음에 30번 같은 경우에는 9.5에서 10 사이. 자, 29번과 30번입니다. 31번, 자, 요거 소담분입니다. 자, 소담분도 사이즈가 좀 있는 소담이에요. 높이가요, 11 살짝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외경으로 쟀을 때 10.5cm 나오는 소담분입니다. 자, 31번, 이거 톤 자체도 이렇게 그라데이션 돼서 참 은은한 느낌이 매력적인, 자, 31번 소담입니다. 32번의 공방분 2종이에요. 라인분 하나 들어가 있고 공방분도 들어가 있습니다. 모양 예쁘죠? 자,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이렇게 두 개 갑니다. 12,000원입니다. 33번의 소쿠리분입니다. 사이즈가 큰 소쿠리에 손잡이까지 달려있는, 자, 소쿠리분. 자, 요거는 29,000원입니다. 자, 높이가요 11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12cm 나오죠. 자, 33번 소쿠리예요. 29,000원입니다. 34번, 자, 요건 예감분 2종이고요. 자, 두 개 22,000원입니다. 요 예감도 너무 예쁘게 생겼죠? 두 개. 자, 사각. 요렇게 두 개입니다. 자, 요거 높이가 거의 10cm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왼쪽 게 사이즈가 약간 더 큰데 요거는 9cm. 그다음 오른쪽 게 7.5cm. 34번 예감 2종입니다.
35번. 자, 요거는 유유분 2종입니다. 두 개 14,000원이에요. 아, 이거는 높이가, 자, 왼쪽에 10.5고 오른쪽 건 거의 12 되죠. 그 다음에 요 와인잔 모양 같은 게 11.5. 그 다음에 빨간색 얘가 얘도 거의 11.5네요. 자, 두 개 14,000원입니다. 36번. 자, 꽃담분입니다. 요거는 18,000원이에요. 꽃담분 중에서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자, 높이가요 13이 살짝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9cm 나오는 사이즈고요. 자, 36번. 요거 모양도 라인도 예쁘면서 높이감도 살짝 있으면서 이런 느낌 36번입니다. 37번. 자, 요것도 꽃담입니다. 꽃담 2종이고요. 자, 요건 두 개 갑니다. 12,000원에 갈게요. 요렇게 두 개예요. 얘도 오른쪽 것도 사각인데 큐빅 있으면서 반짝반짝 예쁘거든요. 근데 화면에는 그걸 못 담는 것 같아요. 자, 두 개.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자, 요거 12,000원인데요. 왼쪽 거가 높이가 11 나오고 오른쪽은 9cm 나옵니다. 38번은 자기야 공방입니다. 31,000원이고요. 요거는 일단 모양을 일단 봐주세요. 옆모습. 자, 이게 사각 속파기 분이거든요. 귀한 아이죠. 자, 사이즈 보시고 높이감도 뒤쪽에 살짝 더 높은 거 보이세요? 자, 이게 앞쪽의 높이가 12.5면 뒤쪽에는 높이가 13돼요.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내려온 라인. 그리고 안쪽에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자기야. 요거 38번 31,000원입니다. 39번. 자, 요거는 수피아분입니다. 흑약이죠. 이거 32,000원입니다. 얘도 보시면 느낌 자체가 은은하게 나왔어요. 자, 수피아. 요렇게 생긴 색감도 보시면서, 자, 사이즈, 이코 사이즈 이렇게 되죠. 39번 32,000원입니다. 40번 수피아는요 39,000원입니다. 요거는 또 모양이 빵빵하게 생겨가지고 모양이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얘는 다 속팍이죠. 안쪽 보시면. 자, 뒷모습 나비까지 그려져 있으면서 40번. 자, 사이즈 봐주세요. 종이컵이랑 40번입니다. 41번은 세아분입니다. 자, 세아 라인 중에서 꽃 있는 손잡이는 요 라인이에요. 39,000원입니다. 이 세아는 또 사이즈 제법 좀 큰 편이죠. 자, 입구도 보시고 41번이죠. 41은 39,000원입니다. 42번, 43번. 자, 요거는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지단분입니다. 자, 요것도 지단분 3개가 나오는데 일단 같이 보여드릴까요? 자, 제일 마지막 번호가 여기 사이즈 더 커요. 그래서 요거 3개가 전부 다 새 거거든요. 근데 원가 이하로 13,000원. 42번과 43번은 13,000원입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이게 높이가 9cm 살짝 넘어가면서 외경으로 쟀을 때 10.5cm 정도 되거든요. 요 노란 톤이 42번, 그러면 요 화이트 톤이 43번입니다.
44번, 자, 마지막 지단분이죠. 2만원입니다. 이게요, 개당 38,000원 하는 라인이에요. 근데 새 거거든요. 자, 9.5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을 쟀을 때 14cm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자, 44번 지담 2만원입니다. 자, 오늘은 금장다육에서 또 수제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수제분들이 역시나 너무 예쁘죠. 자, 보기만 봐도 이렇게 힐링이 되면서, 자, 예쁜 화분들, 가격 착하게 냈으니까요. 예쁜 화분들 꼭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